대마도나 제주도에서 벵에돔 꽤나 낚았다는 분들이 이 거제, 통영, 내만 쪽 벵에돔 우습게 보고 갔다가 탈탈 틀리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만에서 낚이는 벵에돔과 외에서 낚이는 벵에돔은 습성이 다르고 낚시 방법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간에 소개한 투제로찌 잠길 낚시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낚시는 제주도나 원도에서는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지만은 거제, 통영, 여수, 내만이나 동해안에서는 그닥 잘 안 먹힙니다. 그래서 이 지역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투제로찌를 사용해 본 뒤에 실망하거나 혼란스러워하는 경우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투제로찌가 먹히는 곳과 안 먹히는 곳, 투제로 낚시를 해야 될 상황과 하지 말아야 될 상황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오늘은 3제로찌 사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투제로 낚시에 대해서 혼란스러워하는 초보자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에 관한 그 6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오늘 하고 다음 강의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장 투제로찌가 잘 안 먹히는 상황은 1. 벵에돔이 완전히 떠서 낚일 때. 남들은 발포찌로 벵에돔을 곧잘 낚아내는데 나는 투제로찌로 입질도 못 받았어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연합니다. 목줄찌에 벵에돔이 낚인다는 것은 이 수면까지 완전히 떴다는 얘기인데, 그런 상황에서 그 중층 공략용 투제로찌를 썼으니 당연히 안 낚이죠. 벵에돔이 2, 3m, 때로 1m 수심까지 뜰 때는 이 투제로찌를 쓰면 안 되고 제로찌나 목줄찌를 사용해서 미끼를 상층에 고정한 채 낚아야 됩니다. 2. 수심이 5m 이내로 얕은 곳. 바닥 수심이 5m 이내로 얕은 곳에서는 벵에돔의 부상 여부와 상관없이 투제로찌는 부적합합니다. 벵에돔 낚시를 해보면 전체 수심의 절반 정도 라인에서 가장 입질이 활발한데, 전체 수심이 5m라면은 입질은 그 절반인 2.5m 전후에서 나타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수심의 미끼를 띄워놓을 수 있는 제로찌 반유동 낚시가 더 유리합니다. 3. 벵에돔 입질이 아주 약할 때. 벵에돔의 입질이 아주 미약할 때는 육안으로 입질을 판별하기 힘든 투제로 잠길 낚시는 좀 불리합니다. 대체로 내만 벵에돔이 외해 벵에돔보다 입질이 약하고 떠서 무는 벵에돔이 깊이 무는 벵에돔보다 입질이 약한데, 그래서 그 내만의 한 25cm급 꼬마 벵에돔 낚시나 또 빵가루 미끼를 사용한 그 완전 띄울 낚시를 할 때는 투제로찌가 안 맞습니다. 4. 해거름에 가까이에서 입질할 때.
제주도나 외해 벵에돔들은 낮에는 먼 거리에서 낚이다가도 이 새벽이나 해거름에는 10m 이내 근거리에서 주로 입질하는데, 그때는 투제로찌보다 제로찌를 써서 찌를 보고 낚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2장 투제로찌가 잘 먹히는 상황은, 앞서 말한 몇 가지 경우를 제외하면 대부분 투제로찌는 잘 먹히는데 그중 특히 잘 먹히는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포인트 수심이 깊고 어느 수심에서 입질할지 모를 때. 수심이 8 내지 10m 이상으로 깊고 밑밥을 뿌려도 벵에돔이 잘 뜨지 않을 때는 중층 탐색 기능이 우수한 투제로 낚시가 잘 먹힙니다. 목줄 길이인 3m 수심부터 미끼가 정렬되어서 천천히 4m, 5m, 6m, 7m로 깔아앉기 때문에 벵에돔의 유영층이 어디에 있든 입질을 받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2. 전유동 채비의 입질 반응이 더딜 때. 벵에돔이 뜨지 않고 중층 이하에서 입질할 때는 보통 그 B 이하의 봉돌을 물려서 전유동으로 탐색하는 수가 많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벵에돔이 그 봉돌을 물린 채비의 입질 반응이 더딜 때가 있는데, 그때는 봉돌을 달지 않은 투제로 채비가 잘 먹힙니다. 투제로 찌 낚시가 가장 잘 먹히는 입질 수심은 이 투제로 찌가 수면에서 한 1 내지 2m 깔아앉은 수심, 그러니까 한 5 내지 6m 수심입니다. 전유동으로도 그 수심까지 미끼를 내릴 수 있지만은 전유동은 그 입질 수심에서 뒷줄을 팽팽하게 견제해 줘야 이제 입질이 잦은 반면, 투제로찌는 그 자체 부력에 의한 자동 견제 상태로 내려가기 때문에 별도의 견제 조작을 하지 않아도 벵에돔이 잘 낚입니다. 3. 강풍이 불 때. 바람이 불어서 찌가 바람에 밀리거나 또 바람의 방향과 조류의 방향이 다를 때는 이 찌가 물속으로 깔아앉아서 바람의 영향에서 자유로운 투제로 찌가 단연코 유리합니다. 4. 조류가 바깥으로 흘러나갈 때. 조류가 점점 먼바다 쪽으로 흘러나갈 때는 그 채비가 점점 더 깊은 곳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미끼도 상층에 고정되어 있는 것보다 조금씩 깊이 깔아앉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때는 그 미끼를 상층에 띄워놓은 제로찌 낚시보다 천천히 깔아앉는 투제로 잠길 낚시가 유리합니다. 3장 잠겨있는 투제로찌 입질 파악은 어떻게 하나요? 투제로 낚시는 잠길 낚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찌 대신에 줄로 어신을 파악합니다. 하지만은 잠길 낚시라고 해서 항상 낚싯줄로만 그 어신을 파악하는 건 아닙니다. 투제로 찌도 수면에서 한 1, 2m 수심까지는 눈에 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벵에돔 입질은 대부분 이 투제로 찌가 눈에 보일 정도의 수심, 즉 그 4 내지 6m 수심 그 안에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찌를 보고 어신을 파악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멀리 던지거나 멀리 흘릴 때는 찌가 내 눈에서 안 보이죠. 그때는 할 수 없이 이제 줄을 보고 어신을 파악할 수밖에 없는데, 다행히 벵에돔은 원줄을 시원스럽게 끌고 가는 입질을 보여주기 때문에 찌가 안 보여도 입질을 몰라서 놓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벵에돔의 활성도가 약할 때는 이 입질이 시원스럽게 나타나지 않아서 입질 파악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수온이 너무 낮거나 또 반대로 너무 높을 때, 파도 한 점 없이 바다가 잔잔할 때, 또 이 부시리 같은 포식자가 설쳐서 벵에돔이 움츠린 상황에서는 입질이 시원스럽게 나타나지 않는데, 그럴 때는 이제 입질 파악 능력에 따른 낚시인 간의 이제 그 조과 격차가 나타납니다. 이런 상황에서의 입질 파악 능력이라는 것은 오롯이 그 숙련도의 차이에서 이제 나오는 것이라서 제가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표현을 해보자면은 벵에돔이 내 옷깃을 살며시 잡아당기는 그런 느낌인데, 그 느낌이 바람이나 조류가 내 줄을 끌고 가는 느낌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이제 그런 느낌을 모르고 그냥 넘어가면은 벵에돔이 미끼만 따먹고 가버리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상한 느낌이 들면은 일단 챔질을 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채비의 흐름이나 또 밑밥과의 동조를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그 빠듯하게 원줄을 잡고 어신을 감지하려고 노력하면 그 옷깃을 당기는 듯한 미약한 입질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4장 투제로찌에 봉돌을 달아야 할 상황. 투제로 낚시는 봉돌 없이 하는 게 가장 좋지만 다음 세 가지 상황에서는 봉돌을 다는 게 유리합니다. 자, 1. 잡어가 많을 때. 표층에 자리돔 같은 잡어가 많을 때는 일단 미끼가 그 표층을 뚫고 내려가야 벵에돔을 낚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목줄을 한 4m 정도를 길게 하고 바늘 위 한 40에서 60cm 높이에 이제 G7이나 G5 정도 되는 봉돌을 달아서 던지면 이 잡어들이 찌의 착수음을 듣고 찌 쪽으로 모여들 때 찌 너머에 있는 미끼는 빠르게 3, 4m 수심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2. 조류가 빠를 때. 조류가 빠르면은 미끼 하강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그 바늘 위쪽에 봉돌을 물려야 미끼 내림이 원활해집니다. 보통 목줄 꺾임 현상이 없는 G5 이하의 극소형 봉돌을 달지만은 조류가 빠른 상황에서는 G3나 G2, G1 같은 좀 무거운 봉돌을 달기도 하고, 급류가 흐르는 곳에서는 2B나 3B 봉돌을 달기도 합니다. 다만 무거운 봉돌을 달았을 때는 뒷줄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뒷줄을 너무 풀어주면은 이 봉돌이 빨리 내려가서 벵에돔 그 수심층을 그냥 지나쳐 버리니까 3, 4m 수심까지는 빠르게 내린 다음에 뒷줄을 잡아서 천천히 내려주는 그런 조작이 필요합니다. 3. 너울 파도가 일 때. 너울이 있는 날에는 쏙 조류가 강하게 흐르고 이 파도가 상층에 있는 찌를 자꾸 밀어내버리기 때문에 그때는 봉돌을 물려서 미끼를 빨리 내린 다음에 뒷줄을 잡아서 이 찌가 멀리 흘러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투제로 찌보다 빨리 깔아앉는 쓰리제로 찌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5장 투제로 찌에 찌매듭을 묶어야 할 상황. 투제로 찌는 7, 8m 수심 밑으로는 잘 안 내려간다는데 사실인가요? 그런 질문을 가끔 받는데 사실입니다. 투제로 찌는 무한정 깔아앉는 게 아니고 수면에서 한 4, 5m 수심까지 내려가면 이제 더 이상은 잘 안 깔아앉습니다. 그래서 목줄 길이까지 감안해도 7 내지 8m 수심이 한선이고 그 밑에 있는 벵에돔은 투제로 찌로는 낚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바닷물의 부력 때문입니다. 부력이란 그 물에 잠긴 물체를 위로 밀어 올리는 힘을 말하는데, 물에 잠긴 그 물체의 깊이가 깊을수록 부력은 커집니다. 그래서 다이버가 깊이 잠수할 때는 더 무거운 웨이트를 차야 하는 것이고, 또 크릴도 깊이 내려갈수록 하강 속도가 느려지다가 한 15m 수심 정도 되면은 이제 더 이상은 안 깔아앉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벵에돔이 10m 이상의 깊은 수심에서만 입질한다 그러면은 투제로 찌로 낚기는 어렵습니다. 그때는 투제로보다 더 많이 깔아앉는 쓰리제로 찌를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전유동 채비로 깔아앉혀야 됩니다. 그러나 투제로 찌를 가지고 10m 이상의 깊은 수심을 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투제로 찌 한 뼘 위에 찌매듭을 하는 것이죠. 투제로 찌 밑에 G2, G1, B 정도의 무거운 봉돌을 달고 또 찌 위에는 찌매듭을 해서 이 봉돌이 투제로 찌를 끌고 내려가게 합니다. 그러면은 이 투제로 찌는 봉돌과 결속이 되어서 쓰리제로나 포제로나 그보다 더 무거운 잠수찌로 바뀌게 되죠. 이렇게 하면은 10m, 15m, 20m 수심까지도 노릴 수가 있습니다. 한겨울에 그 서귀포 범섬이나 섭섬에서는 이런 투제로 찌 매듭 낚시를 사용해서 그 바닥에 있는 굵은 벵에돔을 낚아냅니다. 언뜻 생각하면은 투제로 찌 위에 찌 매듭을 하지 않아도 그 수중에 잠겨 있는 이 투제로 찌 구멍을 통과해서 이 전유동 채비가 계속 깔아앉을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수중에 잠긴 그 투제로 찌 구멍을 원줄이 통과하는데 저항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봉돌과 투제로 찌를 결속을 해서 그 찌 자체가 이렇게 깔아앉는 것보다는 깊이 안 내려갑니다.
G5 이하의 가벼운 봉돌을 물릴 때도 그 매듭을 한 것과 안 한 것에는 그 미묘한 그 하강 속도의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도 직접 찌매듭을 또 묶어도 보고 또 풀어도 보고 이렇게 이제 비교해 보면서 이 하강 속도의 차이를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투제로찌가 적합한 상황과 부적합한 상황, 그리고 투제로찌의 봉돌과 찌매듭을 묶어서 이제 낚시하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투제로찌, 벵에돔 낚시의 필수 병기지만 결코 만능은 아닙니다. 방파제나 또 내만 갯바위에서는 제로찌가 더 잘 먹힙니다. 하지만은 수심이 깊은 외에서는 이 투제로찌로 정말 깜짝 놀랄 조과를 거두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잠길 낚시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